아까 사무실이 너무 어두워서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.
아, 참. 그 김 변호사님 혹시 뭐 소개팅 할 생각 없으세요?
안 돼! 안 돼. 다이어트 하는데 많이 먹으면. 알았지, 오도연? 오도연?
어떤 분이신데요?
아, 그 피부과 의사에 얼굴도 이쁘고 마음씨도 굉장히 좋은 분이세요. 아, 그 아시겠네. 요즘 응답하라 닥터스에 출연하시는 패널 분이세요. 정미연 선생님이라고.
아, 그분! 방송국에서 지나가다가 몇 번 뵌 적이 있어요. 단아하시던데요. <laughs> 오변은 뭐 기분 나쁜 일 있어요?
에? 아니에요.
저는 오 변호사님이 왜 기분 나쁜지 알고 있죠. 김 변호사님 소개팅 때문이잖아요. 구대영 씨, 오 변호사님도 소개팅 시켜주세요.
예, 봐서요. <laughs> 야, 나왔다. 우와.
야, 예. 예. 어? 아, 뭐야 이거 소금구이야? 나 양념이 좋은데.
예? 아니, 뭐라고요? 양념이요? 장어의 참맛을 느끼려면 소금구이죠. 양념을 덧바르면 고기가 익기도 전에 탈 뿐만 아니라 장어 특유의 맛과 향이 양념 맛에 묻혀버리죠. 자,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장어의 풍부한 육즙이 빠져나오지 않게 한 다음 껍질을 한 번 더 익혀 탱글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을 살려주는 게 포인트. 그리고 삼겹살에는 김치가 있고 회에는 와사비가 있듯이 장어 특유의 비린맛을 잡아주면서도 느끼함을 한 방에 가시게 할 생강과 소스를 함께 곁들이는 거죠. 자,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. 입에 넣는 순간 힘이 불끈 솟아오르면서 1월의 열대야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.
<laughs> 자, 먹어보죠. 드세요.
예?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예? 아, 네. 맛이 깊어요.
깊어요.
응.
아,
이렇게 깻잎에 싸서.
많이 드세요. 너무 많이 먹는다.
맛있죠?
네.
윤기가 벌써 맛있어. 아, 끝내준다 진짜. 어우, 이제 막 이게 이제 올라오네요. 이게 뭔가가. 어우,
내일부터 다이어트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.
어떡하냐 이거.
어우, 배불러.
어라, 이게 꼬리만 남았나요? 이게 저 김 변호사님, 이 꼬리 드십시오. 이게 남자 종용이 그렇게 좋답니다, 이게.
전 됐습니다. 구대영 씨 드세요.
아유, 뭐 총각 이런 거 먹어봤자 뭐 밤에 괴롭기만 하죠. 이거는 그 유부남이신 사무장님이 드세요.
그럴까요?
야, 뼈가 오돌오돌 씹히는 게, 아, 그냥 강력하네 뭔가.
아, 강력해요.
<laughs>